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가 저녁 일곱 시 반에 본당에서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우리 인생은 생로병사의 과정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태어나서 늙어가고 또 병이 들어 죽는 생로병사의 과정에 그 누구도 면제될 수가 없습니다. 몸에 병이 들면 참 마음이 괴롭죠. 병든 것 자체도 괴롭지만 그 병이 내 마음도 약하게 만듭니다. 서글프게 만들고 슬퍼지는 것이죠. 그렇게 병은 괴롭고 슬픈 것입니다. 병이 전혀 나쁘기만 한 것인가? 그건 아니죠. 몸에 병이 들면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낮추게 됩니다. 자신만만했던 사람도 병이 들면 마음이 약해지고 낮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병을 통해서 우리는 허탄한 자기 신뢰를 버리게 되죠. 사람들은 자신만만하게 살아가지만 정말 일이 잘 풀리고 돈이 많이 벌리고 계획한 대로 다 득의하고 성취가 이루어지고 그러면 정말 세상을 내가 손아귀에 쥔 듯 그렇게 착각하고 자신감에 빠지게 되는데, 몸에 병이 들면 아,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갖고 있는 이 자신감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고 덧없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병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낮추게 됩니다. 자신감을 버리게 됩니다. 정말 나라는 존재가 전혀 믿을 것이 못 되는구나. 그래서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이끌려 나와요. 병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병 때문에 자신을 버리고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외에는 내가 의뢰할 것이 없는 거구나. 주께서 나의 날을 손넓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마다 든든히 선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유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그래서 병으로 인해서 자신이나 세상에 대해서 가졌던 그런 허탄한 의뢰, 자신감 다 떨쳐버리고 모든 소망의 닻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게 해준다는 거예요. 정말 내 일생이라는 것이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볼 때는 손바닥 넓이만한 것이구나. 그런즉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뭐라고 했습니까? 안개니라. 정말 모든 육체는 풀이요 우리 생명은 안개와 같이 기약도 없고 또 덧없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병을 통해서 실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병이 유익을 가져다 준다면, 그럼 병이 걸렸을 때 그 병을 내가 환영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폐결핵이 걸렸을 때 폐결핵을 나의 벗으로 삼아, 친구로 삼아 그 폐결핵과 함께 늙어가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 아닌가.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럴듯하지만 맞질 않습니다. 그건 아니죠. 병 때문에 내가 자신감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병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살던 내가 돌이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게 된다고 해서 그 병을 나의 벗으로 삼아 친구처럼 병과 함께 늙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자들이, 신앙인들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개입돼서 그렇게 되는 것이 병 자체가 내게 유익한 것이고 병을 내가 반기고 환영할 것은 아니죠, 여러분. 병은 쫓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병만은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양자의 관계를 잘못 이해하면, 병에 대한 잘못된, 잘못된 이해를 갖게 된다면 물리치고 쫓아내야 될 병을 환영하고 받아들이게 되면 그걸 곤란한 것이죠. 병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낮추고, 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 병을 통해서 내가 천년만년 이 세상에 사는 것 아니고 우리는 다 때가 되면 죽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병을 통해서 깨닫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 병 자체가 우리가 반기고 환영할 일은 결코 아닙니다. 몸에 병이 들었을 때 우리는 죄를 생각하게 돼요. 내가 뭘 잘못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병을 허락하셨을까? 자기를 돌아보게 됩니다. 자기 몸이 아프고 약하고 그리고 병으로 괴로움을 당할 때 그때 지나온 나의 삶을 돌이켜보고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것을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병이 죄 때문에 생기는 것은 아니죠. 죄는 병을 몰고 옵니다. 그러나 모든 병이 죄로 말미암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소경된 사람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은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 죄 때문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사람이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부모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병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Man's adversity is God's opportunity. 사람의 곤경은 하나님의 기회다. 사람이 병이 걸려서 그 병으로 쓰러지고 재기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병 때문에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죽을 병인데 살려주셨다 라고 하는 간증이 내게 있다면 그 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권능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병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기회이긴 하지만 병 자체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병은 우리가 물리치고 극복해야지요. 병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익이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우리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모세처럼 제 눈이 흐리지 않고 제 기력이 쇠하지 않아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 섬기고 주님께 쓰임받다가 주님 앞에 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이지요. 몇십 년을 시름시름 앓다가 전혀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하고 장수하는 것을 우리가 원하지 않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도 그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도록 최상의 상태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다가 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병은 극복돼야 합니다. 건강은 회복돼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 앞에 내 가능성, 내게 주신 잠재력을 극대화한 상태로 내 인생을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건강해져야 하는 이유는 내 몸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 몸은 성전이라고 했어요. 이 성전에 죄가 들어오고 병이 들어오는 것, 우리는 그것을 막아서야 합니다. 말 그대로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너희 몸은 너희가 주께 받은 바 너희, 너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야지요.
내 몸이 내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것을 잘 보관하고 간수하고 최상의 상태로 쓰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건강해져 가지고 건강을 회복해서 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도 병은 치유돼야 되고 극복돼야 되고, 그래서 건강한 몸을 하나님 앞에 도구로 바쳐야지요. 어떻게 이 병을 고칠 수가 있단 말인가? 오늘 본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누가 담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우리 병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짊어지셨어요. 그러니까 내게 있던 병을 주님이 가져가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병으로 내가 겪게 될 그 고생과 죽음을 주님이 대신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를 위하여 우리 대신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우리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질고를 아세요. 사람이 병으로 겪는 그 고통의 깊이를 주님은 아십니다. 정말 주님은 나의 이 아픔을 아시는가? 라고 울부짖을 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배우자도 몰라도 주님은 아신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은 구약성경 천삼십삼 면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삼 면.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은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 가운데 그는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무엇을 아는 자라고요? 질고를 아는 자라. 질고가 뭐예요? 병으로 인한 고통이죠. 주님은 우리 인생이 겪는 모든 시험과 고통을 몸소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체휼하시는데 우리 주님은 질고를 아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신 하나님의 양, 어린 양으로서 우리 모든 인생들의 그리고 나의 죄와 병을 짊어지신 거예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사 절 말씀, 같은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뭘 입었다고요? 나음을 입었도다. 이것이 장차 오실 메시아의 수난 예고인데, 여러분, 이 이사야서의 말씀의 예언이 성취되어 예수님께서 우리 죄와 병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 죄도 용서받고 우리 병도 나음을 얻게 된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칠십팔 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께서는 우리 죄도 담당하시고 그리고 우리 병도 짊어지셔서 주님이 십자가에 고난 당하심으로 우리 죄 씻음도 받고 우리 병 고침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 예수님의 수난 예고라면 베드로전서 이 장의 이 말씀은 그 수난의 성취, 주님께서 우리 죄와 병의 영원한 구원이 근원이 되셨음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왜 사람들이 이것을 믿지 못하고 왜 죄 용서받지 못하고 병 고침 받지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뤄놓으신 그 영원한 구원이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나하고는 상관없는 것 같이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불신앙으로 인하여 그 구원의 효력을, 그 치유의 효력을 힘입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놓으신 죄와 병의 그 영원한 구원의 근원을 시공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적용시키시고자 무엇을 보내신다고요? 무엇을 보내십니까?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이천 년 전에 이루어진 그 구원과 치유의 효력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다고요? 말씀을 통하여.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은 구약성경 팔백팔십이 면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이 면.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고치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병든 나의 몸에 주의 말씀을 보내어 그 말씀 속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보혈의 공로를 우리에게 전달하시고 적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몸에 병들었을 때 내 믿음의 눈을 들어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나의 죄와 나의 병이 어떻게 처리되었는가를 믿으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그 말씀의 능력, 치료의 능력을 힘입어 병고침 받고 건강을 회복하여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